오라이즈도세보다0 2 0 저거래. 타라다! 필 피카필! 피카필! 피필 피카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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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님님 님 밑에 올라간 거 봤다. 에이. I 레이스다 이게 네실이네 이게 이겼다 오. 조다이겼다 이거. 진짜.

three hostile close <laughs> The shields are recharged. Losing isn't fun. That's why I don't do it. loading frag out We killed the last member. Good work, team. Watch yourself. There's a squad attacking. You are the Apex champions. I'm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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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Blood on the phone. 어 t s a phone. It's 박 p h o n 킥 i 줄래요 그냥? 아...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아, 돌어네았 i 맞 e 어아 돌겠네 i v n d s a recharge. I'm g o e n e 바로 들어가면서 그냥. 저 바로 들어갈게 요 그냥. 2층인가 같은데. 2층 사. 2층 가스. 응. 어 그러면 저. 살리죠 살리죠 그냥 이거. 예. 네. 어나다 이거. 아냐 어나... 어... 어나... 어나... 어나 어나 아니야. 어나... 아니야. 같은 코스 이기 코스팅 맞춰. 코스팅만... 계단에 있어. 아... 이거 판단 잘못했다. 떨어 놓은 거면 그냥 살린 게 나. 지 t 아작 걸린다. 제작 걸린다. 어 e 시하다 u 아 모르겠다. 해 n d I'm going to g e 나나 h e air. I'm going to get the air. I'm going t 해 g 해봐. 이거. 반대쪽에 있어. 여기 있왜있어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아이다. 아, 여기, 여기, 끝, 끝. It's got time. 한명 s 한팀 e r e that they are. Hunting, hunting, 내깍몇 개는 내 g 함정 깍반데 옥상에다 나중에 올려놔야겠다 o 옥상 cup, car, it, tan, henoko, go, henoki. 가도 u 음, 때려 때려 텔레, 텔레, 때리 아, 저거 도, 치는 도, 것도 나쁘지 이거, 어. 이거. 나이스. 어, 나이스. <목소리> 이거, <붙은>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나거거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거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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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이이거 아니죠 이이 <목소리> 아니, <밑에 목소리> <할까>? <목소리> 야 다리 밑에 포탈 깐다 밑에 밑에 포탈 깐고 밑에 뺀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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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밑에 있는데? 어 바로 밑에 있어 하나 깝어 까빠, 하나 깝하게 하나 깝하게 시어 있다 얘네 얘네 시어팀이야 여기 시어랑 코스틱이랑 레이스 한팀 한팀 너큐될 때마다 계속 써봐 하나 내려왔다 야 내려왔어 위에 있는 애 내려왔어 이쪽으로 가운데 붙었다 하나 더 다리 쪽에 하나 더 붙었어 아래쪽으로 돔 지금 빠진다 돔 지금 빠져 야 다리 앞에 다리 앞에 어 알아 알아 봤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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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야 한명 탄다 빨갛 탄다 오 황갑도 있어 황갑 황갑 빨갛다 탄다 얘들 비자 앞에. 에총떴네어 앞에 딸피 앞에 딸피야. 오긴 또. 뒤부터. 나파에뭐 불러다 왔네. 불러다 잡았어. 켁켁 불러다. 나이스. 나이스. 나머자생자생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자, 다리 한 방이다. 리한방이나 필. 나 빠질게. 다리 쪽. 표좀 찍어 봐. 표좀 찍어 봐. 좀 찍어 봐. 찍었어. 다리가 여기 끝에 제일 끝에 한명한 한 팀이야 얘얘얘 예, 예, 혼자야 알 다리 위를 밀자 다리 위를 밀자 여기 한 명이야 에잇 하나, 하나 딸피, 하나 딸피! 코스틱 딸피야, 이거. 밑에 있는 거. 야, 여기, 혼자야. 혼자 펑. 어, 야 거. 야, 위에 밀자니까? 위에 혼자야. 위에 밀자. 위에 펑, 위에 펑. 아, 야, 나나못 살려, 나못 살려. 양념칠 o 밑에서 야야에에운운 밑에 에운운 e t 돌 h i s I'm not s 알아 거기 거기 밑에야 거기 거기 밑에 h i 어, s I'm not s 아 r e 만 f you c 만 n get this. 만 m n o 만 하면 r e 어피니셔안 떨리고 왓다? 뭐 갑자기 뒤집어, 씨발 진짜. You a r t Apex Champions. 좋았다. 제 밑에서 엘스타로 존나 긁었음 애들. 그까 그러니까 봤어, 봤어. 나이스. 나이스, 킬포. 좋았다.